안녕하세요, 꼬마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실친인 미니도넛님과 교환후기를 한번 찍어볼 건데요. 어, 일단 먼저 이 수봉이 두 개가 왔어요. 이게 자꾸 열, 열리는 것 같은데 일단 수봉이 두 개 왔고요. 교환 from 꼬마푸 from 미니도넛. 그리고 이 토피감 하나 왔어요. 일단 이거는 여덟 칸 토피함인데요. 두께는 공간 수납 공간 한 요 정도 되고요. 저는 이거 천 원으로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여기에 잘 열릴 수 있는 그런 이렇게 손을 집어넣어서 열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어요. 다음 이 수봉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봉 이렇게 왔어요. 이 조그만 이 봉투에다가 일단 먼저 가루 세트가 눈에 보이는데 일단은 매직 스노우 이 정도, 밀가루, 튀김가루, 그리고 샐러드 파우더, 마지막으로 설탕 표현제, 이렇게 총 다섯 개의 가루 세트가 왔고요. 그리고 어, 빵끈이 왔어요. 빵끈. 빵끈. 이게 제가 뭐 할 때 쓰는지 잘 모르, 몰라요. 네 개의 빵끈이 왔는데 아마 그 포장할 때 쓰는 것 같은데, 그 사, 어머, 죄송합니다. 이 그 사탕 만들어서 포장하는 거 할 때 쓰는 것 같은데 좀 자세하게 잘 모르겠어요. 여기 빵끈이 하나 왔고, 그리고 인스. 일단 이 인스는 제가 이 중에 부탁을 해서 받은 인스가 하나 있어요. 일단 제가 도무송을 부탁을 했거든요. 스티치랑 그 미니언 도무송 이렇게 하나가 왔습니다. 그리고 이 개구 뭐지 잘라서 쓰는 인스 개구리 음, 투명 인스예요. 투명 인스 같은데 투명 인스.
개구리, 고양이, 부엉이, 도넛, 다람쥐 이런 게 있고요. 이거는 곰돌이, 갈색깔, 갈색깔도 있고 핑크 색깔도 있더라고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팬케이크, 그리고 이거는 꽃. 네, 이렇게 인스가 하나 왔고, 그리고 지퍼백 세트가 왔어요. 일단 먼저 미니 지퍼백, 제가 또 미니 지퍼백 또 왔네요. 이렇게 떼서 쓸 수 있는 미니 지퍼백이 왔고요. 그리고 요런 크기의 디아이와이를 넣을 수 있는 딱 적당한 크기의 지퍼백이 여러 개가 왔고요. 그리고 좀 큰 지퍼백이 하나 왔어요. 큰 지퍼백이 이렇게 하나 왔고요. 지퍼백 세트가 대량으로 왔습니다. 두께는 한 요 정도 돼요. 대량으로. 그리고 어, 이게 마지막이네요. 생크림 뜬 거 복제본. 생크림 복제본이 왔어요. 이게 그 플라스틱 점토로 떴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. <clears throat> 이렇게 제일 큰 거부터 제일 작은 거까지 여섯 개가 왔습니다. 플라스틱 점토로 뜬 생크림 복제본. 이게 복제본이 많이 없어서 복제본이 필요했는데, 네, 이렇게 복제본이 왔습니다. 이번엔 이 수봉 천사 래핑지인가? 그거에 담겨있는 거. 일단 먼저 오피피 봉투가 하나 왔어요. 아, 오피피 봉투로 쌓여져 있는데 이게 아, 네. 맞습니다. 이게 완전 큰 오피피 봉투라고 하더라고요. 음, 이 정도 크기. 거의 에이포지 사이즈만큼 큰 오피피가 세 장이었어요. 그리고 이 팬시 지퍼백 천 원짜리 다이소에서 산 미니 지퍼백이 하나 왔습니다. 이렇게 미니 지퍼백이 왔고요. 아, 제가 집에 아직 미니 지퍼백을 다 못 사갖고 미니가 진짜 필요했는데 주시고요. 주셨고요. 어머, 이게 다 풀렸는데 이게 음표 스틱이 왔어요. 음표 스틱 둘, 넷, 어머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 개. 열, 총 열두 개의 음표 스틱이 왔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킹 테이프. 이거 그 숫자 알, 알파벳 마스킹 테이프인가? 그건 같은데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가 왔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미니도넛님과의 교환 후기가 끝났고요. 미니도넛님과의 교환 후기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체 샷을 보여드려야겠는데 대충 하겠습니다. 네, 교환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.